모든 일에 기한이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설교를 참 많이 해봤는데요. 항상 똑같아요. 첫 설교는 떨립니다. 이게 뭐라고 이러면서 항상 떨립니다. 이순재 배우 그처럼 생긴 엄격한 할아버지가 있어요. 식사할 때 모두 그 할아버지 눈치를 봅니다. 예의를 지켜야 된다면서. 어느 날 귀여운 손자가 머뭇머뭇하다가 용기를 내어 할아버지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할아버지, 어허, 식사 도중에 얘기하는 거 아니야? 네. 그렇게 식사가 마무리되고 할아버지가 아끼는 손자에게 물었습니다. 그래, 아까 얘기하려던 게 뭐냐? 아까 식사하실 때 할아버지 입에 파리가 들어갔어요. 안타깝게도 그 할아버지는 자신이 지키려는 엄격함으로 중요한 것을 놓쳤죠. 뭘 놓쳤습니까? 중요하지만 그때밖에 할 수 없는 절묘하게 필요한 시간, 타이밍이라고 하죠. 모든 것에는 적절한 시간이, 기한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달걀도 물속에 삶는 시간이 적어도 삼 분은 지나야 합니다. 급하다고 대충 물 담갔다가 꺼내어서 깨뜨리면 생계란이 나오죠. 삶은 계란이 아닙니다. 능력을 쌓고 커리어를 쌓고 공부를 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번개가 내려쳐서 뭐든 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우리 영화에서나 드라마에서나 소설에서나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세상만 그럴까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그 내용을 소망하며 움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시간이 어우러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받은 고난, 그 단련됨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기한이 이루어집니다. 세상은 우리의 생각과 조금 다르죠. 많이 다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이 세상 속에서 노력 없이 지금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타인이 올려놓은 정보, 수많은 정보와 아이디어를 인터넷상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죠. 다른 사람의 재능을 돈을 주면은 얻을 사고 팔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자신이 요리를 하고 만들어서 선물을 주는 것이 예전이었다면요. 지금은 다른 사람을 시켜서 수제 음식을 만들어서 선물하는 시대입니다.
레버리지라는 책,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는 내가 다른 사람을 시켜서 일하지 않으면 내가 다른 사람에게 부려짐을 당한다고, 다른 사람을 부려라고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능력 좋은 인공지능이 에이아이라고 하죠. 말해주는 대화를 통해서 빠른 컨텐츠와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편한 시대예요. 그리고 이 시대가 내리는 결론이 남은 시간, 그렇게 잘 쓴, 잘 쓰고 남은 시간, 내 마음대로 쓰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한 학부모가 이런 한탄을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신의 자녀가 너무 세상 편하게 살려고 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대학을 다니고 어느 정도 아는 것이 생기니까 요즘 지식으로 아는 게 많아지고 정보도 조, 좋고 돈도 잘 벌 수 있는 이런 지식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 지식으로 직장에 들어가 돈 벌면서 그 순간을 즐기며 살겠다고 말했다. 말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 이것이라는 겁니다. 나무 아래를 판다고 원하는 열매가 나오는 것이 아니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진정한 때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하고 노는 것조차도 헛된 수고로 삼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쉽게 얻는 종류가 아니라 때를 따라서만 얻을 수 있는 열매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기다리고 은혜 받고 구원을 얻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며 먼저 기도로 나아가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범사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인정하십니까? 아멘. 흘러가는 시간에, 그냥 흘러가는 시간에 의미가 부여되면요, 특별한 의미가 부여되면요, 이 시간을 보통 어, 좀 있어 보이는 말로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태중에 태중에 열 달 동안 있다가 해산의 고통 후에 아이가 출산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아무도 모르는 그냥 십 개월은요, 열 달은 일반적인 시간이고 출산의 시간은 특별한 시간이 되는 것이죠. 바울은 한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은 한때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던 그만의 중요한 시간을 보냈어요. 자기 딴에는 정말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누구를 만났습니까?
예수를 만난 뒤로 정말 특별한 시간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삶이 변화되죠. 전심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로 바뀝니다. 모세는 어떻습니까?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사십 년의 힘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불타는 떨기나무에 하나님을 만난 시간을 보낸 후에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대역사의 주인공이 됩니다. 눈에 뵈는 결과가 없어 지루하고 평범한 시간이 혹시 우리 앞에 놓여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무 의미 없는 시간만 보내는 듯합니다. 한 사람만 제대로 만나게 되면 달라질 것. 자신의 맡겨진 자리에서 그를 향해 최선을 다한 것을 누리게 된다면요, 달라집니다. 해산 가운데 출산처럼 특별한 시간이 우리에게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아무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는, 혹시 그런 듯한 시간을 보내는 우리 성도님이 계시다면 이 시간, 이 시간 가운데 그분과 동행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그분의 시간에 참여 가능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십시오. 내 삶에 성의가 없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배 시간에 시계를 보는 것, 폰을 보는 것, 왜 그럴까요? 전 뭔가를 탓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왜 성의가 없을까요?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와 상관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예배가요, 나의 생명과 연결이 돼 있다면, 만약에 예배 안 드리면 내 속에 피가 어디 연결돼가 쭉쭉 빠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헌혈하듯이 피가 사라져, 예배를 안 드리면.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생각한다면 실제로도 그래요. 생명을 거는 일이라는 겁니다. 내 삶이 하나님과 연결되는 생명의 삶이라는 것을 깨달으면 그 시간을 누릴 줄 알게 됩니다. 그러면 그 방법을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밤이라.
뭘 아끼라고 합니까? 세월을 아끼라고 합니다. 여기서 세월을 아끼라, 아끼라는 말은요, 그냥 시간 막 아끼라는 그런 말보다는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 원어를 못 분석해 보면은 그 막 물이 흘러가잖아요. 냇물에 물이 흘러가는데 그 물을 딱 넣어서 물속에서 물고기를 낚듯이 시간을 끌어올려서 내 것으로 만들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귀한 시간, 나에게 주어진 그 특별한 시간을 끌어올려 쓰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전도서 오늘 삼 장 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사람의 수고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사는 그 삶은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누구나 인생에 주어진 시간을 잘 경작해야 겨우 자기 책임을 다해요. 매초 지나가는 시간 생각하면은 한 초도 낭비할 수 없습니다. 우리 시간이 뭐 은행 잔고 이런 얘기도 들어보셨잖아요. 잠시 멍 때리는 시간에 일, 이 초가 훅 지나갑니다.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잘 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시간의 주관자 대신 하나님과 누려야 됩니다. 삼 장 십삼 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마다 하나님이 주신 수고하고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시간이 하나님과 누리는 것, 즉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요, 하나님의 선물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생각을 가지는 순간요, 이렇게 생각의 전환이 딱 오는 순간 내게 주어진 것의 가치가 달라져요. 오늘 그, 그 차량 운행할 때 그 라디오에서 들리는 순간, 사람이 욕심을 버려야 돼요, 이런 설교가 나오더라고요. 자기가 가진 것의 가치를 모르면 욕심이 생겨요. 내가 지금 주어진 것에 하나님 것이 주신 그 가치를 생각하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내가 쉬고 싶은 만큼 쉬고 먹고 싶은 만큼 먹고 놀고 싶은 만큼 놀면 좋겠죠. 저도 그러고 싶어요. 저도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 성격이요, 남 놀 때 잘 못 놀아요. 그래서 조금 지난 유행어지만 나온 말이 무엇입니까? 조그만한 행복이라도 좀 누려보자 해서 나온 말 세 글자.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소확행이죠. 문제는 그 결과예요. 그렇게 조금만 행복을 어떻게든 누려보려고 하다 보니까 절제가 없어지는 거예요. 계속 누리자고 이러니까. 조그만 걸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삶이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어, 이게 아닌데.
나의 배는 조금씩 불러갑니다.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근육이 살들로 바뀝니다. 사실 이건 별 문제가 아니에요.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우리 몸이 쪄가는 것보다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뭡니까? 우리의 영적 근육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세상, 우리가 세상 행복만을 찾, 찾고 행복해하면서 살아가면요, 하나님과 살아갈 수 있는, 살아가야 될 영적 근손실이 옵니다. 그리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예배에 대한 소홀함이에요. 말씀을 사모하지 않습니다. 예수에 대해서 무지해집니다. 기도하기 어려운 상태가 돼요. 그래서 전도서 삼 장 십사 절 하반절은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그 근육을 키우는 이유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 하심. 우리에게 맡겨진 것이 있습니다. 뭡니까? 사명이 있죠. 그걸 모르는 사람, 즉 세월을 아끼지 않는 사람은 겉으로 보면 잘 나가는 것 같고 자신의 길을 멋있게 가는 것 같아요. 와, 저 사람 진짜 멋있다. 근데 진정으로 자신의 삶에 충실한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의미로 시간을 아껴야 말씀을 읽고 기도할 수 있어요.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기도가 됩니다. 시간을 아껴야 좀 더 주와 함께하며 그 힘을 얻습니다. 우리의 영적 근육을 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요, 지금 봐도 좀 왜소해 보이잖아요. 체력 한번 키워보겠다고 피티를 한번 해봤습니다. 큰맘 먹고. 스쿼트 동작 아시죠? 앉았다 일어서는 거. 그거 하나 가르쳐 달라고 했다가 한 시간 내내 스쿼트 관련 운동만 해가지고 온몸에 땀이 뻘뻘 흐르고, 예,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뼈저리게 느꼈어요. 앉았다 일어서는 것도 제대로 된 근육이 없으면은 제가 운동 안 해서 이렇게 힘든데, 영적 근육이 없으면 이 어두운 세상에 발을 디디고 어떻게 살아갈까? 자, 여기 헬스에 진심인 분 계십니까? 보통 헬창이라고 하죠. 근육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녁에 탄수화물 위주의 야식을 줄여야 됩니다. 단백질을 늘림으로 근육을 늘릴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운동을 해서 근육이 찢어지는 고통을 겪어야 됩니다. 그래야 근육량이 늘어나고 더 큰 무게를 들 수 있게 됩니다. 영적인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나를 위해 즐기는 것을 줄이고 하나님과 함께 걷는 시간을 늘려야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을 늘려야 돼요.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가벼운 짐, 하나님께서 이거 집어라 하는 것 가볍더라도 계속 들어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 짐은 가벼우니.
영적인 반응을 위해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어떨 때는 근육이 찢어지는 고난을 당하는 가운데 그 영적 근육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예배 드리기 힘들고 새벽에 나오기 힘든 거 다 이유가 있어요. 그분의 잘못을 탓하는 게 아닙니다. 근육이 완성되어 있지 않은데 안 쓰던 근육을 쓰려고 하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얼마나 힘듭니까? 평소에 쓰지 않는 근육 막 쓰면 힘들어 하는데 단련을 시키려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렇기에 우리가 믿음이 연약한 이들을 더 사랑하고 기도하며 도와줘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새벽 기도 잘 나온다고 이 새벽 기도 안 나가 되겠나? 이게 아니라 더 안아주고 같이 가자 해주는 거예요. 한 유명한 목사님이 쓴 게으름이란 책이 있습니다. 거기서 놀라운 문구를 제가 발견했어요. 늦장 부리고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것만이 게으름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그럼 뭐가 게으름입니까? 들어보십시오. 자신이 좋아하는 일만 부지런히 하는 것이 게으름이라는 거예요. 이게 당최 무슨 말입니까? 내 좋아하는 일 열심히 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아까 말씀드렸죠. 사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일을 젖혀두고 자신이 원하는 일만 부지런히 하는 것이 게으름이라는 거예요. 고속도로를 지나가는데요. 제가 본 것이 있는데 차가 갓길에 세워졌는데 표지판이 하나 세워져 있어요. 기름이 없어요. 차는 엄청 멋있어요. 그 외제차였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멋있게 튜닝을 했어요. 문제는요, 기름이 없어요. 돈 쓴 표가 나는데 차에는 돈을 썼는데 기름을 사는 데는 돈을 안 쓴 거예요. 돈이 있으면 차에 여분 기름이라도 두면 될 거예요. 그것과 같다는 거예요. 게으름으로 자신의 에너지를 다 써버려서 나의 진짜 삶을 위해서 움직일 힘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게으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맡은 현재 일에 충성된다는 것이 그런 거예요. 자신의 기한 안에 해야 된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하는 일에 눈을 둬야 된다는 것입니다. 쉬울 것 같죠? 그렇지 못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경에 예가 있습니다. 다윗이 전쟁 중에 한가하게 지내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죄와 맞닥뜨렸습니다. 큰 일을 치렀어요. 가족이 힘들어졌어요. 그 시간에 안 봐도 될 주변을 보며 신경 쓰게 되는 거예요. 신경 쓰이면요, 기도하고 도와주면 되는데 이게 또 그렇지 않잖아요. 남을 판단하고 비방하기 시작하고 죄를 짓기 시작합니다. 그 가운데 그 비방하는 그들만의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문제가 커지기 시작해요.
저는 새벽에요, 우리 새벽 기도 때 우리 구미사랑의교회 성도님들 부르짖는 걸 뒤에서 봤잖아요. 그걸 보면서 하, 이분들은 문제 없겠다. 기도하시는 분, 하나님의 타이밍을 재고 계시는 분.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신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그것을 아는 사람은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범사에 때가 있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선물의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친할수록 예의를 차려야 된다는 말을 우리 들어봤을 것입니다. 그것이 더욱 깊은 교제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순간순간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한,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은요, 그 순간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교제하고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잠언은 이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고 표현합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슬슬 본 내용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그 기한을 주신 이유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심령에는 원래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종교심이라고 하죠. 근데 여기 계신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더 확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요, 그분이 하시는 일의 모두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더욱 범사에 기한이 있음을 알고 때를 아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한 일을 하는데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 선한 일을 돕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누구를 주셨습니까? 자신을 주셨습니다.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이미 우리는요, 그분을 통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무대 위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무대에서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그 구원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시간 속에 쏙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여기 온 지 얼마 안 되어서 제 자녀들과 함께 유초등부 예배를 함께 드렸습니다. 예배 전에 찬양과 율동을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와, 진짜 멋있게 한다. 야, 정말 열심히 한다. 그 무대에 서기 위해서 얼마나 연습을 했을까요? 얼마나 자신의 근육을 혹사시켰을까요? 그런데 그 율동을 추는 아이들이 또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무대 위에서 기쁘게 춤출 수 있는 자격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자신의 시간에 묻혀 흘러가는 이들, 이들한테요, 우리가 추는 춤, 율동, 꼭 율동이 아니더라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을 누리기 때문에 절로 나오는 그 기쁨, 그 기쁨의 춤, 그 기쁨 어린 복음의 춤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춤을 보면서 우리가 그 율동하는 아이들을 봤듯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보고 계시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겁니다. 세상이 하나님을 그렇게 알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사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행하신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노라.
하나님이 그렇게 경외 받으십니다. 그 경외 받으심을 위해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사 장 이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계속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찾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내가 누군지를 알게 되면서 우리의 숙였던 고개를 들 수가 있습니다. 혼란 가운데 있으셨다면 이제 내가 들어야 할 말씀에 집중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만약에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요, 내 속에서 끊임없이 현재 일에 충실하지 못하게 하는 잡음이 들립니다. 내 안과 밖에서 시끄럽게 떠들어대는 그 마선생, 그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선한 삶에 충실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이 바로 나에게 주어진 시간에 충성을 다하는 것이고 기한을 아는 것이고 내가 맡게 된 헌신에 감사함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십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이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하나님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니. 아멘. 하나님은요, 과거와 현재를 붙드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이에 있는 우리는요, 그 누구도 피할 수 없어요. 그 능력의 하나님을 그렇기 때문에 붙드시길 축복합니다. 그저 흘러가는 시간에 질리셨다면요, 아이고 내가 이래 살아가 되겠나, 아이고 오늘도 하루 지나갔네, 내 오늘 뭐 했노? 질리셨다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의 특별한 시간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 시간 속에서 기쁨의 춤을 추십시오. 특별한 무대에서 벌어지는 잔치는요, 하나님의 구원을 아는 이들만 누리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소확행이 아까 뭐랬습니까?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면요, 우리가 누려야 할 것은요, 주님 안에 확실한 축복의 약속입니다. 성도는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잘 깨닫고 잘 활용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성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작년에 못했던 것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럴 시간 없습니다. 주어진 한 해, 주어진 오늘에 충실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우리 구미사랑의교회 성도님 되시길 축복합니다.